안녕하십니까, 김승일 원장입니다. 오늘은 물 뱉지 못하는 아동 중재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히 물을 뱉는 모습을 보여주며 어떤 활동인지 인식시킵니다.
이렇게 할 거야. 알았어? 이렇게 꾹 해봐, 꾹.
물을 뱉으라는 지시에 팔로 버티며 고개 숙이기를 불편해했습니다.
옳지, 옳지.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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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입을 대며 조금씩 마시다가 투 하며 조금은 뱉기가 가능했습니다.
하나, 또 투 해봐. <laughs> 주머니 손 나 여기. 투, 그렇지. 어? 하는데? 투, 투, 그렇지. 또 입에 넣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또 투, 투, 에이, 먹지 말고. 먹지 말고. 투. 옳지.
반복 연습을 하는데 물을 머금지 않고 후 하며 불어버리기도 나타났습니다.
옳지. 또, 또. 아, 태, 투, 투. 그렇지. 어? 잘하는데? <laughs>
평상시 무불소 치약은 맛이 좋아 삼켰을 가능성이 있어 불소가 있는 매운 치약으로 시도해보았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안 돼. 투. 아, 아, 아. 어, 왜 갑자기 웃어? 아, 아, 이, 아, 아, 치워. 좀 맵다, 이거? 아, 왜, 알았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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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태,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에이, 먹었다.
치약을 사용하니 평소 습관대로 먹어버렸습니다.
태, 너 해봐.
하지만 매워서 그런지 물 뱉는 행동은 더 적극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렇지, 헹궈. 퇴, 퇴. 먹지 마. 퇴. 그렇지. 퇴. 어, 퇴. 그렇지. 또. 퇴. 그렇지. 그렇지. 아, 조금 매워.
이제 치약을 사용하여 뱉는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아, 조금 매워. 아, 조금 매워. <laughs> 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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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그렇지. 퇴, 퇴, 퇴. 옳지, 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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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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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먹으면 안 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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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안 돼, 안 돼. 어, 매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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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치약 뱉기가 익숙해져서 물 뱉는 연습을 진행합니다.
옳지. 투. 그렇지. 옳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그렇지, 둘. 아, 일로 와봐.
어? 아. 치약을 좀, 아, 안 돼, 먹으면 안 돼. 어, 좀, 조금만 해봐, 여기다. 옳지. 오늘 울지도 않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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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렇지. 이제 안 먹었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파악했어. 그지? 안쪽, 바깥쪽. 힘 좀 빼라. 먹으면 안 돼. 그렇지. 옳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어, 잘했다, 잘했다. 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아유, 잘하네.